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내 몰라 푸른 벌판을 오래 부르고 나 우리들은 잘 안다. 오늘은 어린이날의 소리 세상. 안녕하세요, 예솔이에요. 예솔이 방에 놀러오신 거 환영합니다. 아, 맞아, 있잖아요. 할 말이 있는데요. 저기 길주로 삼촌이 이거 선물 줬어요. 길주로 삼촌이 이거 선물 줬어요. 길주로 삼촌이 이거 줬어요. 아?
유튜브에 떠서 왔는데 위험한 짐승이시군요.
<laughs>
호호호.
어떡해. 하필 오늘 오셨어요. 어떡해요. <laughs> 얘들아 빨리 가면서! 얘들아 빨리 가면서! <laughs> 얘들아 빨리 가면서! 빨리 가면서! 누이주머니가 벌써 뭔가 눈치채기 시작했어! 빨리 가면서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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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서! 얘들이 머리 풀어버렸어요. 이제 삼촌들, 삼촌들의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멋있게 해줄까요?